예, 1910년 이제 대한제국의 주권을 일제에게 빼앗겼는데요. 그 전부터 이제 우리 민족 사이에는 일제 강점에 대한 불만이 계속 높아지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일부의 사람들은 계속 의병전쟁 등 다양한 형태로 일제에 맞서 싸우고 있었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권을 빼앗겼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일제가 뭐 겉으로는 병합을 통해서 조선 사람들이 잘 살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선전했지만 실제로는 우리 민족의 삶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었죠. 그러니까 1910년부터 시작해 1919년까지 한 10년 가까이 되는 일제 식민 통치를 통해서 일제의 이해와 우리 민족의 이해는 결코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사람들이 아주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고요. 뭐 태영 정책이라든지 각종 수탈 정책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삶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당연히 일제 식민 지배에 대한 불만은 계속 높아지고 있었고요. 그러던 것이 1919년 이제 대한제국의 황제이던 고종의 사망을 통해서 불붙는 계기가 마련됐다고 볼 수 있고요. 그게 이제 내적인 요인이라면 외적으로는 몇 년, 1919년 2년 전에 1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1차 세계대전을 계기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뭐 개조라는 말이 유행을 했어요. 하여튼 세상을 바꿔야 된다. 그게 지금 우리가 말하는 뭐 변혁 이런 거하고는 다른 의미지만 어쨌거나 과거의 질서와는 다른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갔어요. 당연히 우리 일부 지식인에게 또 영향을 미쳤고, 그래서 이제 세계 개조, 사회 개조 이런 얘기가 많이 높아지고 있었는데, 더더군다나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국제 질서를 재편성하는 과정에서 미국이 이제 민족 자결주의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민족 자결주의라는 게 쉽게 얘기하면은 각 민족이 자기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를 부여해야 한다. 근데 원래 민족 자결주의는 식민지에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승전국의 식민지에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라 1차 세계대전의 패전국에 해당하는 얘기지만, 일부의 사람들이 그 민족 자결주의를 더 넓게 해석을 해서 우리 민족도 자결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이다. 미국이 그렇게 인정을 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면서 그런 것들이 또 이제 영향을 미쳤고요.
이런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이제 3.1운동이 일어났다고 할 수 있는데, 그 이전에 이제 1918년부터 이미 이대로는 안 된다, 뭔가를 해야 된다는 움직임이 나타났어요. 주로 해외에서 나타났는데, 중국 상하이에 모여있던 독립운동가들이 1차 세계대전이 끝난 것을 계기로 해서 우리 민족이 독립할 의지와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1919년 파리에서 강화회의가 열리는데, 강화회의에서 약소민족의 운명을 결정하는 뭔가 중요한 논의가 있을 것이다. 거기에 우리 민족이 독립할 의지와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그런 움직임이 1918년부터 나타나요. 그래서 그런 움직임의 일환으로 상해에 있던 독립운동가들이 뭐 일본이나 또는 국내나 뭐 만주나 러시아로 가서 뭔가를 도모하고 있었고, 그런 움직임들이 집결돼서 1919년 그야말로 거대한 3.1운동 독립선언과 만세 시위가 일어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3월 1일 시작된 독립선언과 만세 시위는 우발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그 시대의 흐름을 타고 일어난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시는 일제가 이 정치 결사를 금지했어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목적을 갖고 있는 조직은 일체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친일단체도 만들 수 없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뭔가 조직적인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기구는 크게 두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는 학교고요. 일제가 아무리 우민화 정책을 쓴다고 하더라도 학교는 있었으니까요. 학교가 있었고, 또 하나는 종교 조직입니다. 그래서 독립선언과 만세시를 준비하던 쪽에서 학교와 종교 기구를 통해서 전국적인 움직임을 조직해 나갑니다. 뭐 지금처럼 그야말로 딱 뭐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만들어가지고 일시에 시작한 건 아니지만, 적어도 독립선언과 만세 시위를 전국에서 벌인다는 계획을 갖고 사람들을 각 지방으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좀 시차가 있습니다. 서울과 평양에서 먼저 독립선언과 만세 시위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차를 두고 서울에서 가까운 지역은 조금 더 먼저 일어나고요. 서울에서 먼 지역은 조금 더 늦게 일어나고 그런 차이는 있지만 전국적으로 독립선언과 만세 시위가 일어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독립선언과 만세 시위가 절정에 이른 게 대개 3월 하순, 4월 초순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때 그야말로 전국적으로 일어난 거죠. 모든 시군에서 독립선언과 만세 시위가 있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전국적으로 일어났고요. 이게 뭐 국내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동포가 살고 있는 곳이라면은 미국에서도 중국에서도 러시아에서도 일본에서도 독립선언을 하고 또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은 만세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3.1운동 얘기할 때 거족적이라고 하는데, 거족적인 독립운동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거족의 의미는 단순히 우리 민족이 모두 참여했다는 그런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게 국내외를 막론하고 우리 민족이 살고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지 독립선언과 만세시위가 일어났다. 지방도 예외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사실은 이제 3.1 운동 그러면은 3월 1일 서울을 제일 먼저 연상하는데요. 서울에서의 독립선언과 만세시위도 치열했지만 사실은 지방에서의 독립선언과 만세시위가 서울보다 훨씬 더 치열했습니다. 희생자도 훨씬 더 많이 나왔고요. 사망자나 부상자를 보면은 지방에서 죽거나 다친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3.1 운동을, 3.1 독립선언과 만세시위를 이런 지역의 차원, 지방의 차원에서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지역에서 독립선언과 만세 시위를 할 때는, 특히 만세 시위를 할 때는 그 지역의 특성을 이용하는 현명함을 우리 조상들이 보여줬습니다. 각 지역의 특성에 맞게 만세 시위를 벌여나갔어요. 지역의 이제 만세 시위를 보면은 특징적인 현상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장날을 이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장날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이니까 장날을 이용해서 만세 시위를 벌이는 그런 특징이 보이고, 산이 있는 곳이라면 또 산에서 횃불을, 봉화불을 피워서 만세 시위를 이제 널리 전파하는 방식도 쓰고요. 각 지역의 특성에 맞춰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을 만세 시위에 동원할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는 흔적이 각 지역에서 다 발견이 됩니다. 그냥 으쌰으쌰한 게 아니라 다 나름대로 지역 차원에 맞는 방법을 고민한 끝에 각 지역 특성에 맞는 만세 시위를 고안해냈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이제 고향 파주의 경우에는 이 강을 끼고 있으니까요. 강에서 배를 이용한 선상 시위를 벌였다는 거의 유일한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굉장히 독특한 거죠. 강을 이용한, 배를 이용한 만세 시위. <laughs> 정말 현명한 만세 시위 방법이었어요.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의 흐름이 면면이 이어졌는데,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독립운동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3.1운동을 꼽습니다. 그야말로 거족적인 독립운동이었고요. 이 3.1운동을 통해서 독립운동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중요하다는 것은 새삼 언급할 필요도 없지만, 최근 들어서 3.1운동이 갖고 있는 역사적 의미를 새롭게 이제 조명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한국 민주주의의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1919년 3월, 4월 독립선언과 만세시에 참여한 사람들은 단지 우리가 독립을 이루겠다는 열망 때문에 참여한 것이 아니라 독립을 이루고 난 다음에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는 꿈을 갖고 참여를 했습니다. 그런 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3.1 독립선언서가 여러 가지가 발표가 됐는데요. 그 가운데 우리가 독립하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겠다, 대한제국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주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종의 죽음을 계기로 해서, 대한제국 황제의 죽음을 계기로 해서 독립선언과 만세 시위가 일어났는데 다시 대한제국으로 돌아가겠다 라는 주장은 아무도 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1919년 3월 1일 독립선언과 만세 시위가 시작되자마자 일부 사람들 사이에서 나온 얘기가 공화국을 만들자는 겁니다. 3.1운동 과정에서 수많은 임시정부 설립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그 임시정부 설립 움직임이 모두 지향한 것은 뭐냐면은 제국이 아니라 민국으로 가겠다. 국민이, 당시는 인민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는데 인민이 주권을 행사하는, 황제가 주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인민이 주권을 갖는 공화국으로 가겠다는 꿈을 갖고 임시정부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국내에서는 한성정부라는 것이 만들어질 계획이었고요. 한성정부도 대의민주주의를 표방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1919년 4월 11일 중국 상하이에서 출범한 대한민국 임시정부죠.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출범 이후 광복이 될 때까지 끊임없이 우리는 3.1운동의 한 과정으로 출범한 임시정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하자면은 3.1운동은 단순히 일제 식민지배로부터의 독립, 당시 독립운동가들은 그것을 민족혁명이라고 불렀는데요. 민족혁명을 이루려고 한 것이 아니라 민주주의를 실현하려는 움직임과도 직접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 독립운동가들은 그것을 민주혁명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3.1운동은 민족혁명이자 동시에 민주혁명이었다. 임시정부의 평가를 빌리자면은 민족혁명으로서의 3.1운동은 사실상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왜? 독립을 이루지 못했으니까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만세시위에 참여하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제 식민지배로부터 바로 벗어나는 것은 이뤄내지 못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민족혁명은 성공하지 못했지만 민주혁명에는 성공했다. 왜? 3.1운동을 계기로 해서 민주주의가 이 땅에서 처음으로 시작됐기 때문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출범하면서 헌법 1조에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함이라는 규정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서 1910년에 대한제국이 아니라 나라가 망할 때의 대한제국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우리나라라고 선언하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다라고 선언합니다. 현행헌법 1조 1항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는데 똑같은 내용이죠. 사실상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역사는 1919년 3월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 민주주의의 출발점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3.1운동, 21세기를 살아간 100년 전에 일어난 3.1운동을 우리가 지금도 기억하고 기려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이상 우리의 뿌리가 바로 1919년 3월 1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날을 특별히 기억해야 되는 거죠.